오늘은 마지막 날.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짐 맡긴 후에 숙소 근처에 있는 무인양품에 왔습니다. 여기서 마지막 쇼핑을 좀 하려고요. 그리고 나서 점심을 먹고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. 오, 한국에선 이런 알록달록한 건 못 봤던 것 같은데. 완전 알록달록 완전 예쁘다.
음, 뭐지?
이거 할인한데? 이거 빵 종류.
추억의 밤빵이야.
아, 밤빵 아니야 이거.
추억의 밤빵. 나 어린이집 다닐 때 다도할 때
이거 세일이래. 헉! 와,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저희는 무지에서 쇼핑을 다 하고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 오코노미야끼랑 야끼소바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입니다. 뭘 샀냐면요. 제 바지, 엄마 바지, 아빠 바지 두 개, 유라 바지, 그 유라랑 저랑 막 이것저것 뭐 엽서랑 사진 보관하는 그런 파일이랑 뭐 지퍼백, 그리고 먹을 거 팝콘이랑 어, 카라멜 팝콘이랑 파운드 케이크 이런 거 이것저것 사서 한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.
카라멜 팝콘.
여긴데요. 제가 좀 한국인한테 덜 알려진 곳으로, 아직까지는 덜 알려진 곳으로 찾아가지고 이 골목이 되게 좁좁한 골목을 들어왔어요. 여기는 야키젠이라는 곳이에요. 이거는 야끼소바 오믈렛이에요. 위에 계란이 감싸져서 나오는 거예요.
케첩이 너무 맛있네. 헉, 고기.
음,
역시 내 오믈렛 선택은 최, 최고였어. 음, 기름 끼니까 확실히 오징어 씻기가 너무 힘들다.
음, 좀 짠데 맛있다.
응.
야채가 물르지 않고 아직 씹는 식감이 살아있어서 좋아. 음. 이거는 돼지고기 오징어 오코노미야끼예요. 이렇게 뜨거운 철판에 나와요.
이건 썸네일, 썸네일감이 안 나올 것 같아, 이거.
음흠. 음. 음흠.
응.
응. 아, 근데 너무 맛있다.
今までプレフォーしか見て なかったけ ど、スイッチだけ出るようになってました。
확실히 오징어 향이 난다. 음.
俺、
맛있다.
맛있어. 약간 타코야끼 맛?
응.
プレフォー持ってる人 がやるドラクエイレブンとかやってんだけど、
아니, 도쿄에서 먹은 건 진짜 맛없었는데. 맛있어. 잘 찾아냈어.
あ、方がいいのか。
하나 더 시킬까?
이렇게? 메뉴를 잘 시켰어. 근데 새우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
<clears throat> 새우?
응.
그럼 새우로 하나 더 시킬까?
그래?
마지막이니까 돈 써도 돼.
응. 아니야, 시키지 말자.
왜?
너무 많은 것 같아. 우리 두 정도잖아.
근데 나 더 먹고 싶은데.
그래, 그럼 시켜.
すみません。
はい。
Shrimp 오코노미야끼. Shrimp, 잠깐만.
はい、エビの、エビ玉ですね。
아, 오, 네.
はい、シュリンプ。
네.
オッケー。え
난 더 안 시켰으면 아쉬웠을 것 같아.
スイッチでもエフエフないんだよ。スイッチが売れたのは、ゼルダの時ですよ。
와, 나 한 손으로.
やってみたいっていう人がめっちゃ い て、それでスイッチが売ったらしいんですよ。
나는 그거 진짜 못하겠어. 근데 펜란다들은 그냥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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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응.
양손으로 빵, 빵. 추가로 시킨 슈림프, 새우가 나왔습니다.
だから英語のメニューが
저희 다 먹고 나왔는데요. 음식은 되게 맛있었어요. 좀 짠데 맛있고 여기 정말 추천해요. 근데 저희가 나가려고 하니까 저희 옆자리에 오신 남자분들이, 일본인 남자분들이 담배를 피기 시작하시더라고요. 말로만 듣던 식당 흡연. 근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는 게 저희가 딱 나가려고 하니까 피셔가지고 <laughs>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 그래서 얘는 코를 막고서는 인사를 하고 나왔어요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지금 왔어요.
이제 호텔 가서 다시 캐리어를 찾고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.
新今宮、新今宮です。ジェイアール環状線、大和路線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。新今宮の次は天下茶屋に停まります。出口は左側です。扉にご注意。